바라보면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괜히 행복해지죠, 우리가. 네, 이게 바로 선한 영향력이 아닌가 싶고요.
네.
그 행복 전 세계 많은 분들에게 전해주셔서 그분들에게 위로와 용기와 도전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조금 더 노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그리고 오늘 행복해지기로 오늘 결심했거든요. 예, 이 행복한 에너지 주신 박위 씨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예.
아유, 저희가 해드릴 건 박수밖에 없네요.
맞아요.
큰 박수로 응원해드리겠습니다. 개인방송위원장 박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멀리 못 나가요. 조심해서 가세요.
사랑합니다.
네. 요거 빠졌어요. 요거 챙겨가.
네, 네, 챙겨가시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아침마당 화요초대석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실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자에게 기적이 찾아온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박위 씨에게 배웠습니다만 사실은 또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 않아요.
네.
그런데도 녹록치 않은 현실에서 또 열심히 도전하는 사람은 많아요.
맞습니다.
네.
우리 방금 박위 씨에게서 행복한 에너지 기운을 받았잖아요. 요번에도 정말 포기하지 않는 그 열정의 에너지를 받고 싶다 생각이 드는데, 아, 저는 좀 한 살 한 살 나이 먹을 때마다 포기하고 싶어지는 게 많아져서 좀 아쉽긴 하거든요.
네, 저도 청년 아들을 키우는 아버지로서 요새 젊은 사람들 보면 좀 안타까울 때가 있거든요. 어쩌면 그들이 쉽게 포기하는 게 우리 어른들이 잘못한 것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또 눈을 뜨고 찾아보면 도전하는 젊은이들은 또 엄청 많아요.
그래요.
네.
정말 그 열정의 에너지, 그 기운들을 오늘 여러분께 고스란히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부 주인공을 모셨거든요. 자, 이분을 소개해드릴 것 같으면요. 일단요, 국가대표, 미스코리아, 그리고 특전사, 이 모든 수식어가 한 명에게 붙어 있습니다.
와.
그 주인공 궁금하시죠? 정말 대단한 열정의 아이콘을 모시겠습니다. 우희준 씨 모실게요, 여러분.
네, 어서 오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네, 아침 일찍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 아, 사실 뭐 국가대표의 특전사의 미스코리아라고 그래서 미스코리아처럼 당당하게 걸어 나오실 줄 알았더니 왠지 수줍은, 왠지 민망한 그런 표정으로 나오셨어요.
예. 네. 그래요. 미스코리아 걸음도 아니고 군인 걸음도 아니고 수줍은 청년의 모습으로 나왔어요.
지금 이 자리가 좀 쑥스러우신 거예요? 어때요?
사실 제가 아침마당이 두 번째이거든요.
네.
맞아요. 작년에
명불허전에 한번 나오셨죠.
맞습니다. 제가 작년에 아시안 게임 끝나고 나서 한번 이제 다양한 직종의 선수들과 같이 한번 나왔었는데 오늘은 이제 옆에 동료들도 없고 뭔가 혼자서 그리고 선수가 아니라 그냥 한 명의 사람으로서 이번 토크쇼에 나온 것 같아서 조금 더 뭔가 긴장이 되고 떨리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니, 아시안 게임 끝나고 여기 방송 나오시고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사실 올해 3월부터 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오, 야.
또 하나의 또 직함이 또 생겼네?
네.
하나 프로필이 더 생겼네.
<laughs> 네, 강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올해 또 상반기부터는 이제 국방 FM이라는 라디오 채널에서 이제 DJ를 하고
네, 네.
오.
있고
와.
네.
또 이제 <laughs> 격주 단위로 영어 뉴스에서도 이제 패널로 나가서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고
오.
와.
마지막으로 올해 제가 책을 하나 쓰게 됐어요.
작가도 됐나 봐요?
네, 그래서 작가로서 책도 집필하고 다양한 강의도 다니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런 자랑을 이렇게 겸손하게 해요.
야.
네. 그러니까 특전사 미스코리아 국가대표는 이미 과거형이고
네.
예.
지금은 방송인으로 또 작가로 선생님으로 살고 계시다는
네. 네.
야.
얘기네요.
그 말씀하시는데 이 소신과 이 철학이 느껴지는데 게다가 이 목소리에서 신뢰가.
음. 음. 그렇죠. 맞아.
그래서 강의를 하실 때도 뭐 그 라디오 그 진행을 하실 때도 듣는 분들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막 신뢰감이 있어요.
음.
아니,
음.
다.
진짜 도대체 이 청년 누구야?
네.
여러분 궁금하시죠?
궁금하죠? 네.
그래서 이광기 씨 준비하신 게 있잖아요.
네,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바로 우리 우희준의 쪽집게 프로필입니다. 아, 정말 어떻게 30살 때 이렇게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하시는지, 저는 어렸을 때 뭘 했는지 참 쑥스럽네요. 자, 이름 우희준, 나이 올해로 달걀 한 판, 좌우명 도전하라 내일이 없을 것처럼. 대학 수시에 합격하고도 과감히 입학을 포기, 한국관광공사의 최초 고졸사원으로 입사. 주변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은 통역사로 활동하다가 돌연 사표를 내고 세계 여행을 떠납니다.
음.
인도 여행 중 우연히 알게 된 카바디라는 운동에 빠져 한국으로 돌아와 카바디를 시작, 겨우 2년 만에 태극마크를 획득하더니 뒤늦게 대학에 입학하는가 하면 미스코리아 대회에 나가서 당당하게 선에 당선됩니다.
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학 시절 학군단에 들어가더니 졸업 후 약 2년 4개월의 특전사 생활까지 마치고 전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의 별명은 욕심쟁이!
<laughs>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엄청나네요.
네. 아유, 이제 갓 서른이 됐는데 남들 한 50년 산 인생을
네.
네.
사셨어요.
그래요.
사실 한 줄 한 줄이 예사롭지 않아서 어느 얘기부터 해야 할지 걱정이기도 한데
야.
진짜.
이게 원래 호기심이 많아서 이렇게 다양한 일에 도전을 한 거예요?
사실 호기심이 많은 성격은 아니거든요, 저는.
아.
근데 저는 그냥 그 순간순간마다 제가 어떤 부족함을 직면하는 상황이 있을 때마다 그 부족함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그냥 그때그때 이걸 좀 채우려고 하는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그게 뭔가 굳이 도전을 하고 싶지도 혹은 호기심이 많지도 않았지만 그냥 그 순간에 제가 직면하는 부족함을 채우려는 노력을 계속하다 보니까 좀 비교적 다양한 경험과 경력을 갖춘 사람이 자연스럽게 됐던 것 같아요.
어.
이 20대 나이에 이 세 가지 경력을 갖출 수 있는 것만도 기적인데 그
그렇죠.
네.
기적도 노력으로 만들어졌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근데 이 다양한 방면을 이게 같은 분야의 목표가 아니라 여러 방면을 다 도전하다 보면은 사실은 한편으로는 미래가 불확실하지 않을까 불안한 마음도 들 것
음.
사실 예전에 12가지 재주 있는 사람이 저녁밥 못 얻어먹는다고 그랬거든요.
아, 사실 저희 부모님이나 이제 제 주변에 계신 좀 많은 분들도 그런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계란이 한 판인지라.
어.
음.
<laughs> 근데 사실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뭔가 먼 미래에 대한 목표를 두고 혹은 좀 약간 안정적이기 위해서 한 곳에 오래 있을 수도 있지만 그리고 그만큼 어떤 한 분야의 전문성을 갖추는 것도 좋지만 그냥 제 순간순간마다 집중하고 제가 원하는 걸 하다 보면은 이 순간들이 모여서 나중에 나이가 더 먹고 미래가 됐을 때는 오히려 이런 이 순간순간들이 모여서 저의 또 다른 어떤 꿈을 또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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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장기적인 목표가 있어도 좋지만 저는 제 성격상 그런 장기적인 목표를 두는 성격은 또 아니고 그냥 내가 오늘 혹은 이번 달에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걸 꼭 해야 하는 성격이라 그렇게 좀 집중하면서 살다 보면 나중에 됐을 땐 저도 모르게 뭔가 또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감보다는 그 불안감이 조금이나마 느껴질 때도 그냥 순간순간 집중하는 삶을 살다 보면 그런 게 또 자연스럽게 떨쳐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는 딸을 부모님은 뭐라 하세요?
사실 저희 부모님도 많이 걱정을 하셨어요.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직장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네.
음.
말씀을 어렸을 때는 해주셨었는데요.
음.
근데 저희 아버지도 사실 태권도 선수 출신이시고
음.
아,
오.
지금 또 강력계 형사로 근무를 하시다가 아직까지 이제 정년을 좀 앞두시고 계세요.
어? 어.
네.
또 어머니도 실제로 다양한 직종에서 도전을 해오셨던 분들이라 저도 약간 부모님의 이런 피를 좀 받아서
음.
그러네요.
그런지 <laughs>
엄마 아빠 할 말 없겠다.
그래.
처음에 걱정은 하시다가도 그냥 저 나중에는 그래 너가 하고 싶은 거
물려받았네.
음.
하고 너 인생이고 너가 후회하지 않는다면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음.
음.
해봐라라고 지금은 오히려 많이 권장해주시고
네.
음.
응원해주고 계세요.
오히려 안정적인 직장은 아니지만 안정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어.